벨저 죽을라고.
와.
일어나는 거 없어요, 벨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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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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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와, 와.
와.
오.
아, 뭐야 이거.
와, 나이스.
탱크 또 4인궁.
3인궁, 4인궁.
아, 야, 야, 야. 아니, 루시가 저 안에 있을 줄 알았지.
탱크 대박 났다.
아, 딜러 빼고 다 대박나. 아니, 나만 빼고구나.
네, 나중.
난 뒤돌아보지 않고 가겠다.
가세요. 아, 잠깐만.
되게 잘 죽네.
살았다, 나는.
와.
나 한 대 <laughs> 맞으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?
아, 별로 그렇게 안 낮았는데? 아, 이게 맞네?
되게 낮았는데요?
아니야, 낮았어.
아, 그래요?
응.
<laughs>
갓바늘, 킹바늘.
맨날 나만 격추당하는 것 같아. 그 친구 제가 보러 갑니다.
<laughs> 이거 뭐야?
아, 이상한 짓 한다. 이상한.
이게 뭐야?
뭐 이제 찍을 때 된 것 같아요.
님들 뒤에 도일 있어요!
어, 기다려. 어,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해?
안녕?
무서워, 빼고 싶다. 나이스. 어디 갔어?
아니, 몇 번째 떨어지는 거야, 오늘만.
<laughs> 너 왜 이렇게 Y존에서 자꾸 추락해?
아니, 몇 번째 떨어지는 거냐고.
오늘의 이벤트인가요?
오늘 세 번째예요, 벌써. 저는 조금 더 합니다.
아, 미쳐가지고 이거 진짜 왜 이러는 거야?
저거 안 맞네.
오!
오, 나이스. 개고수.
냉마.
떴다 이러면.
나이스. 와우! 비행기 2개! <laughs>